남겨놨거든. 봐봐, 봐봐. 드디어 기억이 돌아왔어. 뭐냐면 여기서 있잖아, 지금. 여기서 선생님이 이렇게 해볼게. 여기다가 이렇게 마치 이등변 삼각형처럼 이렇게 선분을 하나 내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똑같이 이렇게 내린다고 치면은, 그치? 그러면은 여기 이 반의 그 동그라미가 어디로 가는 거야? 걔가 여기로 가거든. 그치? 여기로 가고 그러면은 여기는 뭐가 되는 거지? 세모에서, 근데 세모도 걔를 절반으로 나눈다고 하면은, 세모를 절반으로 나눈다고 하면 이런 느낌이겠지, 그치? 이해가 돼?
네.
근데 만약에 봐봐, 봐봐. 만약에 얘가 이 세모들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펼쳐져 있으면은, 이렇게 펼쳐져 있으면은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다. 딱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이 각하고 이 각이 어떻게 되는 거야? 똑같아지는 거 혹시 알겠어, 지금? 이해가 돼? 왜냐면은 이게 지금 일자로 이렇게 펼쳐지려면은 결국엔 이거를 반으로 쪼갠 거나 이거를 반으로 쪼갠 게 이게 각도가 어떻게 돼야 돼? 억각으로 딱 들어가야 되거든. 납득이 되지, 그치? 그러면은 여기서 살짝씩 어긋나는 요 각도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걔가 이제 그 외곽이 그 살짝살짝 틀어지는 각도가 되는 거지. 응. 그러니까 그 틀어진 각도로 해석을 하게 되면 얘가 그 틀어지는 각도지. 원래는 이렇게 펼쳐져 있어야 되는 건데 걔가 어떻게 되는 거야? 15도씩 각도가 틀어지는 거지, 그치? 그러다가 결국엔 뭐가 되는 거야? 막혀서 원이 되는 거지. 그래서 360 나누기 15도야. 됐을까? 그러니까 이해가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펼쳐놓고 보면 얘가 딱 맞아야 돼, 이렇게. 그래서 절대로 이런 차이가 발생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이거는 지금 살짝 틀어졌기 때문에 요만큼의 각도가 어떻게 된다는 거지, 지금? 틀어진다는 거지, 그치? 그게 15도라는 거야, 지금. 됐을까? 그러면 이제 15도로 나눠주면 외곽이 360도니까 그게 답이 되는 거지. 됐지?